이번 영상은 사토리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에 한 유머 갤러리에서 한일커플 유튜버의 결혼 관련 짤을 봤어요. 한국 남성, 일본 여성 커플인데 백만 원인가 삼백만 원 모아서 결혼했고 처음부터 집, 차, 가전, 가구 싹 다 마련해놓고 결혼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월급 받으면 그때그때 가전, 가구 하나씩 채우는 삶을 산다고 하더라고요. 누가 제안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본 여성 입장에서 이런 제안을 받아들였거나 제시했다면 이는 사토리 세대와 관련 있기 때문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일본을 보면 한국의 미래를 알 수 있다는 말이 있죠. 다른 영상 구십 년대생의 미래에서는 현재 일본의 빙하기 세대, 사십에서 오십 대 중반이면서 버려진 세대라고도 불리는 사람들의 삶의 궤적을 간단하게나마 알아봤어요. 이들의 삶을 참고해서 엠지세대 중 현재 이공삼공에 위치한 구십 년대생의 미래를 점쳐봤었죠. 일본의 빙하기 세대가 한국의 구십 년대생보다 대략 이십 년 정도 앞선 삶을 살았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한국의 엠지세대 중에 가장 젊은 축인 제트세대 일부와 이천십 년 이후 태어난 알파 세대의 미래를 일본 사토리 세대 삶의 궤적을 쫓으며 점쳐보려고 해요. 이 아이들은 엑스세대 젊은 나이대와 밀레니얼 세대의 자녀거나 조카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베이비부머 세대에게는 손자, 손녀가 되는 아이들이죠. 시작하기에 앞서 세대 명칭에 대해 간단히 정해놓고 가보죠. 엠지세대, 알파세대라는 명칭 등은 수년 혹은 수십 년 뒤에는 다른 명칭으로 불릴지 몰라요. 지금의 산업화 세대, 민주화 세대라고 불리는 이들은 각각 경제적, 정치적 혼란기에 각각의 문제 해결을 달성했기에 역사적 의미를 상징하는 세대명을 가지게 됐어요. 그 이후 세대들은 상대적으로 정치적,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회에 살고 있어요. 이들 입장에서 사회가 뒤집어질 만큼의 큰 사건, 사고는 진작에 베이비부머 세대에 의해 마무리되었죠. 엑스세대, 밀레니얼 세대, 제트세대 등은 안정된 궤도에 오른 자본주의 소비사회에서 살고 있어요. 누군가는 엠지세대라는 표현이 단순 일시적인 마케팅 용어라며 너무 남발한다고 지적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런 세대 표현이 정치적, 경제적으로 안정화된 자본주의 소비사회에 살고 있음을 제대로 상징한다고 생각해요. 그런 점에서 이 영상에서는 엠지세대라든지 밀레니얼 세대라든지 등의 표현을 거리낌 없이 사용할 거예요.
물론 수년, 수십 년 후에는 어떤 정치, 경제, 문화 등 사회가 뒤집어질 만한 사건, 사고를 겪고 이에 따른 역사적 의미를 담은 세대명을 부여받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가령 탄핵 세대 같은 거죠. 학자마다 다르고 기관마다 다르지만 러프하게 나이대를 나눌 거예요. 엠지세대는 천구백팔십 년생부터 이천십 년생까지 다른 세대에 비해 무척 포괄적이에요. 사실 두 개의 세대가 합쳐진 표현이기 때문이죠. M은 밀레니얼 세대를 의미해요. 천구백팔십 년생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생, 천구백구십육 년 정도 될 거예요. Z는 Z세대이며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 년생까지죠. Z세대의 의미는 X세대부터 시작돼요. X세대는 뭐라고 정의하기 어렵다는 의미의 미지수, X에서 따온 세대명인데 이들은 보통 천구백칠십에서 칠십구 년생이죠. 그 다음 세대는 알파벳 X의 다음인 Y세대라고 불리는데 밀레니얼 세대예요. 그 다음 세대는 알파벳 Y의 다음인 Z세대라고 불려요. 그 다음 세대는 알파벳 Z의 다음, 곧 맨 처음이라는 의미에서 알파 세대라고 불리죠. 이들은 이천십 년 이후 세대예요. 이 영상에서의 주인공은 바로 이 알파 세대와 이들과 맞닿아 있는 Z세대 중 어린 연령 집단이에요. 이들을 묶어서 잘파 세대라고 부르더라고요. 여기서도 그렇게 부를 거예요. 다만 이 영상에서는 잘파 세대는 이천 년대 중후반생 이후를 의미해요. 잘파 세대는 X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에게는 자식이 되고 조카가 되고 베이비 부머에게는 손자, 손녀가 되는 아이들이죠. 이들의 미래를 일본의 사토리 세대가 살아온 삶을 통해 점쳐볼 거예요. 사토리 세대의 탄생 배경을 알아볼게요. 한국의 베이비 부머처럼 일본에도 베이비 부머 세대가 있어요. 단카이 세대죠. 그리고 이들과 그 이후 세대들의 자식들이 현재 일본의 사십에서 오십 대 중반을 차지하고 있는 빙하기 세대죠. 기민 세대, 즉 버려진 세대이면서 한국의 엠지 중 밀레니얼 세대와 삶의 궤적이 비슷하죠. 그래서 나중에 한국의 구십 년대생도 버려지는 세대로 불리는 게 아닌가 싶은 기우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단카이 세대에게는 빙하기 세대뿐 아니라 또 다른 세대의 자식이 있는데요. 바로 버블 세대예요. 일본 버블 경제, 버블 붕괴 유명하죠. 관련 있어요. 먼저 취업 빙하기 세대와 버블 세대 자식의 나이대를 알아보죠. 일본 버블 붕괴 이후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취업 빙하기가 닥쳤어요. 그리고 하필 그 시점에 학교 졸업하고 취업 시장에 뛰어든 세대가 오늘날 빙하기 세대로 불리는 이들이죠. 천구백칠십에서 천구백팔십오 년생 정도로 볼 수 있어요. 이들이 첫 아이를 낳은 평균 나이대는 남성이 이십구 점 오에서 삼십이 세, 여성은 이십칠 점 오에서 삼십 세예요. 남녀 섞어서 최저 연령부터 최대 연령까지로 본다면 이들 자식 세대 나이대는 천구백구십칠에서 이천십칠 년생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일본 버블기를 신나게 즐기면서 버블 붕괴되기 전에 기업들이 신입 채용하려고 안달나 있을 때 쉽게 쉽게 취업한 세대가 바로 버블 세대죠. 한 자료에 따르면 구인 배율이 최고 이 점 팔육 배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대학 졸업하고 나면 대기업 잘 들어갔다고 하죠. 운 좋았어요. 취업하고 거의 바로 취업 빙하기 터졌으니까요. 이들은 천구백육십사 년에서 천구백육십구 년생 정도로 볼 수 있어요. 이들의 첫 아이 출산, 남성 나이가 이십팔 점 오 세에서 이십구 점 오 세, 여성이 이십육 점 오 세에서 이십칠 점 오 세예요. 빙하기 세대가 몇 년 차이도 안 나는데 출산 연령이 이 년 정도 지연되었다는 점을 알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들 자식 세대는 천구백구십에서 천구백구십구 년생 정도로 볼 수 있어요. 물론 빙하기 세대나 버블 세대 둘 다 더 늦거나 빠른 출산도 있었죠. 이 빙하기 세대와 버블 세대의 자녀 및 조카에 해당하는 집단이 바로 사토리 세대예요. 현재 일본의 이공삼공에 속하는 청년들이죠. 이들이 현재 한국의 아이들과 비슷한 삶의 궤적을 미리 살아간 세대라고 보고 있어요. 대략 천구백팔십칠 년에서 이천사 년생 집단이죠. 지금 나이로 계산해보면 이십에서 삼십 대 중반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한 일드 보면 삼십 대 후반인데도 사토리 세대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상황에 따라서 사토리 세대 범위는 더 확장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토리 세대는 보통 달관 세대, 깨달음 세대 등으로 불리는데 사토리라는 명칭으로 불리는 것은 좀 안타까운 것 같기도 하고 부러운 것 같기도 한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뇌와 신체가 성장하는 어린 시절 아이들의 가치관은 처한 환경에 영향을 받아 형성되는 편이죠. 가장 가까운 건 다른 세대, 곧 부모님 그리고 가족이죠. 특히 부모님 세대의 삶의 변동성은 자라나는 아이들 가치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죠. 또한 티비, 피씨 등 대중미디어가 확산된 현대사회에서의 경험은 대부분 스크린을 통한 시각적, 청각적, 간접 경험으로 채워지죠. 그런 점에서 시대의 상황을 담은 뉴스, 드라마, 영화, 인터넷 커뮤니티 등도 아이들의 가치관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돼요. 신나게 일본이 경제고도 성장기를 달릴 때 사회에서 이를 만끽한 것은 베이비 부머이자 단카이 세대, 곧 사토리 세대의 조부모 세대였어요. 자녀로서 빙하기 세대와 버블 세대는 커지는 부모의 씀씀이에 자동 연동되어 가만히 있어도 집에 더 좋은 티비, 냉장고, 자동차가 새로 생기고 더 큰 집으로 이사가는 등 삶이 지속적으로 확장 및 성장됐어요. 태어난 순간부터 어른이 되는 순간까지 가만히만 있어도 삶은 나아졌죠. 사토리 세대의 부모는 이런 삶을 살았어요. 이들 세계관의 중심에는 미래는 내가 뭔 짓을 해도 어쨌든 항상 지금 현재보다 더 나아진다 라는 생각이 뿌리 깊게 박혔죠. 빙하기 세대도 취업시장에 나오기 전 혹은 버블 세대는 취업 후까지는 삶이 끊임없는 성장과 확장이었어요. 부모님 덕분이죠.
나름대로 팔십 년대 버블기를 누리면서 자랐어요. 한국의 MZ세대 중 밀레니얼 세대와 유사해 보이죠. 그리고 버블 세대는 취업까지 스무스하게 달성했죠. 그런데 버블 붕괴되면서 취업 빙하기가 닥치고 취업 시장에 갓 나온 수많은 청년들은 기대와 달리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어요. 분야별로 지역별로 채용이 줄어들고 일자리의 질과 양이 박살나기 시작해요. 이들은 살면서 겪어본 적 없는 아주 긴 좌절의 시간을 겪게 되죠. 당시에는 일, 이 년이면 지나겠지 하던 게 안 끝났죠. 끝이 안 보였어요. 눈을 낮춰서 그나마 일자리 구했더라도 비정규직 일자리인 경우가 태반이었죠. 이 청년들은 당시에 본인들이 빙하기 세대인 줄 몰랐어요. 나중에 한참 시간이 지나고 과거를 돌아보면서 쌓인 수많은 데이터를 종합해서 판단 내려진 거죠. 낮은 신입 취업률, 높아지는 비정규직, 낮은 자산 보유량 등으로 판단 내려진 거예요. 십 년이 넘고 그 이후에도 여전히 후유증은 남아서 버블기 때의 영광은 회복되지 못한 상태였죠. 전 세대에서 취업 빙하기 세대가 가장 타격이 심했다고 해요. 비정규직 비율이 제일 높고 정사연 비율은 낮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일본 비정규직 노동자 수는 삼 점 삼 배, 비율은 이 점 사 배 증가했다고 해요. 버블 당시 사상 최고점을 찍은 니케이 주가는 삼십 년이 지난 최근에서야 다시 회복되었죠. 니케이는 일본 대표하는 상장기업들의 주가 지수죠. 우리는 삼십 년이 지나 돌아보니 간단히 알 수 있는 삶의 궤적인데 오늘날 빙하기 세대로 불리는 이 청년들은 자신들의 삶이 수십 년 동안 가라앉을지 몰랐을 거예요. 어쨌든 미래는 항상 현재보다 나아진다는 가치관에 균열이 가기 시작해요. 단카이 세대는 제로베이스에서 삶을 시작했어요. 영에서 시작하고 고도성장기이다 보니 결혼을 하던 출산을 하던 전반적으로 삶이 성장 확장되기 수월했어요. 경제 고도성장기에 따라 일본에는 칠십, 팔십 년대를 거치면서 늘어나는 혼인수에 대해 호텔 결혼식 및 대형 결혼식장이 늘어나게 돼요. 티비 광고에서는 결혼식장 선전이 증가하고 경제적 번영을 표출하는 화려한 결혼식이 유행하죠. 그런데 앞서 본 것처럼 버블 터지면서 취업 빙하기 오고 빙하기 세대는 어쨌든 눈을 낮춰서 취업을 하게 돼요. 그리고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에 결혼을 하죠. 다만 경제적 궁핍함으로 결혼식은 축소돼요. 지미혼이라고 결혼식에 돈을 들이지 않고 소인원 파티만으로 결혼식을 치르기도 하고 선상이나 정원 등으로 결혼식을 축소 및 다양화하게 돼요. 호화로운 결혼식을 못하게 됐으니 이에 대한 보상 심리로 독특한 결혼 이벤트를 만들고 싶은 수요가 결혼 이벤트 다양성을 추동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인생 처음으로 downsizing을 취업에서 한번 겪고 결혼해서 두 번 겪게 되는 거예요. 당시 버블 세대도 빙하기 세대처럼 미래는 어쨌든 현재보다 나아진다는 세계관을 갖고 있었어요. 이들의 생각은 취업할 때까지도 유효했죠. 버블 붕괴 등 경제가 어려워져도 미래는 항상 현재보다 나아지니 문제는 곧 해결될 거라면서 기존 세계관을 유지하고 부모로 인해 상향 평준화된 생활 양식도 유지해요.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죠. 어찌저찌 취업하고 결혼까지 했는데 삶이 부모 세대처럼 성장 확장 안 되는 거예요. 새 가구, 새 가전, 새 차 사고 더 크고 좋은 집으로 이사가야 하는데 아이가 태어난 이후에도 그럴 수가 없는 거죠. 그동안 머릿속에 자연스레 갖고 있던 중산층, 그 중산층 삶의 궤도에서 조금씩 이탈하는 가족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옷 덜 사고 차 대신 자전거 타고 다니고 외식 줄이고 고기 덜 먹는 등 식재료 축소시키게 되는 거예요. 아이 낳기 전에도 삶이 좀 빡빡했는데 아이 한 명 생기니 더 삶이 빡빡해지는 거죠. 삶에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하나씩 줄여나가게 돼요. 포기되는 거죠. 엠포 세대인 거예요. 만화책 한 세트 이십사 권짜리 사서 소장하고 싶은데 포기하고 빌려보고 해외여행은 무슨 해외여행 포기하고 동네 나들이 가는 거예요. 부모 세대의 삶의 궤적은 우상향이었다면 자녀 세대인 버블 세대와 빙하기 세대의 삶은 시옷자 모양이 된 거예요. 다만 일본의 버블 세대와 빙하기 세대가 전부 시옷자 삶을 산 건 아니에요. 그 중에는 일부 소수 잘 나가는 사람들 분명히 있죠. 해외여행 가는 등 부유하게 살거나 부모 세대보다 더 잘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일본 빙하기 세대라고는 하는데 호리에몽이라고 불리는 천구백칠십이 년생 호리에 다카후미는 유명한 씨이오죠. 도쿄대에 자퇴하고 사업할 만큼 천상 사업가예요. 또 손정의 회장과 같은 고교 동문이라고 해요. 또 손정의 회장 동생 손대장과는 동창이라고도 하죠. 다시 돌아와서 버블 세대와 빙하기 세대인 부모의 삶이 우하향으로 내리꽂을 때 그 자녀들은 성장하게 돼요. 이들이 삶에서 겪은 것은 성장과 확장이 아니라 하락과 축소예요. 이 차 대전 이후 현대사회에서 성장 과정 중 처음으로 downsizing을 겪는 세대인 거죠. 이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본 부모와 삼촌 이모들의 삶은 졸라게 노력했고 학벌도 괜찮고 스펙 쌓았고 아침에 나가서 저녁 늦게 돌아오는 성실한 삶을 사는데도 나아지지 않는 현실이었어요. 가끔은 열심히 일하던 부모님이 비정규직 일자리를 잃고 집에 있는 모습을 봤죠. 주변에서는 그 옛날 니케이 지수가 하늘을 날았고 도쿄를 팔면 미국을 살 수 있었고 팔십 년대 후반에는 전 세계 십 대 기업에 일본 기업이 여덟 개였다라는 말을 들으면서 자랐는데 아이들이 현실에서 직접 경험하면서 본 일본은 사회 경제적으로 침몰하고 있었죠.
과장하면 매일매일이 추락과 결핍의 삶인 거예요. 자연스럽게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아지지 않을 거고 미래는 현재보다 더 나빠질 것이라는 예감을 은연중에 체화하게 돼요. 아무리 노력하고 시간과 자원을 쏟아부어도 목표는 달성되지 않는 경우가 허다했죠. 미래가 현재보다 더 나빠질 것이라는 예감은 현실이 돼요. 이 지점에서 버블 세대와 빙하기 세대의 자녀들은 중대한 심리적 전환기를 맞이해요. 그리고 자문자답하죠. 지금 상황이 문제인 것 같은데 원인을 나에게서 찾을지 외부인 사회에서 찾을지 고민해요. 이 아이들이 스스로가 문제의 원인이라고 판단 내리면 부모 세대처럼 살 거예요. 계속 자기 자신을 단련하고 사회에 자신의 가치를 어필하는 거죠. 근데 보니까 아이가 클 때까지 부모 세대는 나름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삶이 나아지지 않았어요. 버블 붕괴 후 일본 경제는 장기 불황에 들어가고 구조조정의 빈발과 취업률 저하, 임금 저하 등 사회적 불안정성은 끊이질 않는 거예요. 취업 빙하기 세대를 보니 자신들의 미래도 저렇게 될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이 들죠. 부모 세대처럼 달성 못할 목표를 갈망하며 아둥바둥 살기는 미래가 너무 걱정스러운 거죠. 드라마, 영화, 뉴스에서 짐작 가능한 사회 분위기는 활기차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유명하죠. 일본은 세계 주요 지진국으로 규모 삼 점 영 지진이 매년 천이백 회 정도 발생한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듬성듬성 강진도 오죠. 보통 규모가 일 점 영 커지면 에너지 양이 삼십이 배 커진다고 해요. 사 점 영은 삼 점 영보다 삼십이 배 더 강력한 거죠. 동일본 대지진은 구 점 영이었다고 하죠. 지진재난 국가에 살면서 수십 년간 쌓아온 다른 사람들의 인생과 재산이 한 번에 쓸려나가는 것을 보면서 위험을 회피하는 성향도 강해지죠. 가만 보니까 이 문제의 원인은 아무리 봐도 내 자신으로 보는 건 비합리적인 거예요. 이 문제가 소수의 일부에게 선별적으로 발생되는 게 아니라 큰 규모에서 사회적으로 발생하니 사회 시스템 문제라고 판단하는 게 합리적인 거죠. 게다가 일본이 클 만큼 커서 알바를 하던 뭘 하던 어떻게든 의식주는 보장될 것 같은 거예요. 그럼 이제 문제는 내가 아니라 사회라고 받아들이게 돼요. 만약 이 아이들의 부모가 조부모 세대처럼 부유했다면 부모 세대가 parasite single로 지내던 것처럼 캥거루족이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부모에게 의지할 만큼 부모가 여유 있지 않다 보니 아이들 입장에서는 의지할 대상 없이 어쩔 수 없이 내면을 바꾸게 돼요. 이 지점에서 아이들은 사토리 세대로 진화하게 되죠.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사토리로 진화하는데 이 친구들은 강력한 깨달음을 하나 얻어요. 말하다 보니 길어지네요. 이에 대해서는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요.